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 GLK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지엘케이를 설명드리자면 외관만 다른 지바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지바겐은 옛날 느낌 그대로 가져가는 차량이고, 지엘케이는 이제 현대적인 느낌을 계속 그런 느낌을 살려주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벤츠의 거의 대표 색상이죠. 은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양쪽 헤드라이트 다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시켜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아이디 전조등, 방향지시등, 상향등, 그 다음에 밑에 전방 센서까지 모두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라디에이터 그릴 쪽은 요즘 나오는 차량이랑 거의 다를 바가 없는데, 이렇게 본네트 쪽에 이렇게 메르세데스 벤츠 마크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크게 도시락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외관적으로는 거의 뭐 흠집도 없고 관리가 잘 된 차량이어서 굉장히 깔끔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도 지금 이렇게 준신형들 모델이죠. 준신형들 모델이 사이드미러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그 당시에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쪽에도 큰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앞타이어랑 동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이제 후면부도 굉장히 깔끔하고 후방 센서, 그다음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데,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브레이크 점등, 그 다음에 후진등, 방향 지시등까지 모두 잘 나와주는 차량이고, 이 테일 램프가 이 양쪽으로 살짝씩 깨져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GLK 이이공 CDI 디젤 모델이고 포매틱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또 보기와는 다르게 옵션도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이십니까? 이렇게 신차 때 그 스티커가 아직도 안 떼져 있습니다. 이거 떼는 데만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굉장히 깔끔하게 보존이 잘 된 차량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세요? 트렁크 쪽. 진짜 이렇게 깨끗한 차는 처음 봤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기스 있는데 굉장히 광도 살아있고, 그리고 이 손잡이도 이거 진짜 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밑에 쪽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열면은 비상 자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단 트렁크는 굉장히 넓어요. 일반 에스유브이 차량보다 굉장히 넓고 진짜 이 열 시트까지 접으면은 커다란 쏘렌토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트렁크 적재 공간까지 살펴봤고, 지금 파워 트렁크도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라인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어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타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외관 상태 마무리해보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벤츠 GLK 차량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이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 차량들이 그렇게 시끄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방음 자체도 너무나도 잘 되고 엔진룸을 열었을 때 아, 디젤 차구나 싶을 정도로 그런 소리가 들리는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본네트 자체를 닫으면은 이게 디젤 차가 맞나 싶기도 할 정도로 좀 조용합니다. 과장해서 얘기하면은. 그리고 심한 떨림, 부조현상 전혀 없고 부동액, 스티어링 오일, 브레이크 오일, 오일 상태들은 정말 정상적이고 뭐 엔진 미션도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배터리 전압도 정상적이고 따로 큰 돈 들어가는 거 없이 저렴한 금액에 외제차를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엔진룸 마무리해보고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 상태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GLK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체크해보도록 할 텐데요. 실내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남성분이 타셨던 차량이고 굉장히 진짜 시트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새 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의 그런 깔끔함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을 제가 이제 대전 쪽에서 가져오면서 주행을 했을 때 굉장히 진짜 제가 뭐 벤츠를 개인적으로도 이 당시 연도 차량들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이 지엘케이는 진짜 외차를 봐도 제가 타고 싶다 그런 생각은 크게 안 드는데 이 차량은 진짜 타고 싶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던 차량이고, 저는 여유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를 살 수 없어서 이렇게 상품으로 내놓는 차량입니다. 아무튼 좀 말이 길어졌는데, 그리고 이 차량의 이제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에는 도어 락 기능, 윈-, 전좌석 윈도우 조작 버튼, 사이드미러 조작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정상 작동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안쪽으로 전조등 설정 버튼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핸들 오른쪽에는 스틱이 따로 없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왼쪽에 크루즈 컨트롤과 그리고 와이퍼, 비상 깜빡이, 예, 방향지시등까지 이렇게 스틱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핸즈프리 기능하고 그 다음에 트립 설정 기능, 오디오 조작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네, 크락션도 아주 잘 나와주는 차량이고, 계기판도 이제 클래식한 계기판, 벤츠의 그 고유한 계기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감성 진짜 일 티어입니다. 일 티어 뜻이 뭐냐면 최상의 탑 파이브 안에 든다는 그런 소리입니다. 아무튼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벤츠는 진짜 잘 만든 게 독서 모드라 해가지고 이렇게 앞에 전등이 꺼져도 지금도 그렇고 옛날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무드등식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너무 밝지도 않고 그냥 뭐 읽을 때 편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전등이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룸미러만 좀 위로 당기면은 이렇게 방향 조절도 가능합니다. 저는 이거는 진짜 참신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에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이제 블루투스 전화망 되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상태도 정상적으로 잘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정말 잘 나와주고 있고 히터도 아주 따뜻하게 잘 나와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는 이 밑에 쪽에 있고요. 그리고 에코 모드하고 스포츠 모드는 이 버튼 하나로 이렇게 누르면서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aux 포트 하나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천장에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문제없이 작동이 잘 돼주는 차량이고 굉장히 크기도 그렇고 진짜 이 차량은 진짜 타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런 차량이고요. 이렇게 실내까지 살펴봤고 자세한 정보는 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GLK 차량 외관 상태, 엔진룸 그리고 실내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자면 벤츠 GLK 클래스 GLK 이십 CDI 포매틱 프리미엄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팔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은 엔진 미션 쪽에 크게 문제 있는 차량도 아니고 사고 부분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아주 전국 최저가인 저렴한 금액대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포매틱이라고 하면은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겨울철이나 빗길이나 안정적으로 차량을 사고 유발 없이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오프로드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금액대는 영상에서 보시는 금액대 그대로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